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여러분들 한국은 날씨가 굉장히 습하고 더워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패션을 포기할 수도 없고 시원하고 편한 옷만 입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름 기본템을 활용해서 여름에 고급스럽게 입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겁니다. 네, 이 컨텐츠를 제가 여러분들께 왜 지금 소개해 드리게 됐냐면 파리에 가서 느낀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고 스타일이다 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파리에서는 젊은 사람이고 나이가 있는 사람이고 모두 다 스타일에 신경을 쓰는데 오히려 나이가 있는 분들이 스타일이 훨씬 더 좋고 세련된 느낌이 있더라고요. 니구스터님도 만났는데 저희 아버지와 동갑이시거든요. 그 아우라와 스타일이 엄청났습니다. 대단한 명품이나 화려한 디자인을 입은 게 아니라 기본템을 미세한 디테일과 소재, 컬러를 신경 써서 고급스럽게 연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미세한 팁들을 가지고 매장 털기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오늘 매장 털기할 브랜드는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드로우핏 매장 털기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대백화점 목동점에 방문을 했고요. 여기서 매장 털기를 진행을 하면서 아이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매장 점장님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 목동점 드로우핏 점장을 맡고 있는 홍창민이라고 합니다.
드로우핏 점장님답게 정말 깔끔한 남친룩으로 입고 오셨어요. 룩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가장 무난하게 all black을 선택을 했고요. 그냥 면티보다도 조금 질감이 있는 티셔츠가 포인트를 주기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네. 아, 역시 이 팁이 들어있는 게 이런 깔끔한 룩에도 소재 하나만 달라지더라도 룩 자체가 훨씬 더 세련돼지거든요. 바지 같은 경우에 익숙한 바지인데 야, 저도 지금 콜라보 제품을 입고 왔는데 이게 저희가 이야기로 하고 입은 게 아니라 정말 마음에 들어서 서로 입었던 거거든요.
콜라보 하시는
일단 드로우핏 처음 매장이잖아요. 이렇게 매장을 오픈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구독자분들과 다른 고객분들이랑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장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야, 어떻게 보면 큰 결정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드로우핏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매장에 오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뭔가 이 오픈 이벤트 같은 거 혹시 어떤 이벤트인가요?
있죠. 방문을 하시면 이제 전 상품 십오 퍼센트 인스타, 에스엔에스 홍보를 하면 추가로 오 퍼센트 할인.
네. 네. 어? 인스타에 사진 찍고 이렇게 인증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구독자분들이 드로우핏을 입어보고 싶은데 매장이 없어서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고 사실 제가 오랜만에 매장 털기 하는 거라 지금 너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일단 남자들이 여름에 꼭 있어야 될 기본템을 몇 가지 좀 찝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기본템은 반팔티. 반팔티도 이 소재에 따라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 이런 니트 소재의 반팔티 하나만 있으면 깔끔한 룩이지만 고급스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아이템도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아이템인데 진짜 인기가 많은 드로우핏의 베스트셀러 아이템이거든요. 인기가 많은데 그 이유가 있나요?
세로로 되어 있는 텍스처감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아무래도 더 주기 쉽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블랙 컬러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화이트 또 아니겠습니까?
화이트죠.
완전 기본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black and white는 여름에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블랙과 화이트가 준비가 됐다면 어떤 컬러가 있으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블루가 있으면 좋죠.
블루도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블루 그레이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하기가 좋아요. 어떻게 보면 남친룩 끝판왕 점장님이신데 여자친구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제가 볼 땐 분명 이 여자친구가 만들 수 있는데.
아, 아니, 음...
알겠습니다. 두 번째 있어야 될 기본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셔츠라고 생각합니다.
야, 남자는 무조건 셔츠예요. 셔츠 소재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여름에 가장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소재는 바로 린넨이죠.
린넨이죠.
린넨 셔츠가 왜 고급스럽냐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주름과 린넨의 살짝 거친 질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고급스럽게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드로우핏의 린넨 셔츠는 일반적인 린넨 셔츠와 다르게 주름이 많이 가지 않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린넨 셔츠도 사실 컬러가 여러 가지 있는데 블루 컬러 진짜 이쁘지 않나요?
아, 이쁘죠.
블루가 좋나요? 화이트가 좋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가 좋습니다.
오, 블루도 기본템이긴 하지만 사실 린넨 셔츠의 가장 러프한 매력은 전 화이트가 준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블루와 화이트 컬러를 기본적인 컬러로 추천드리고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여름에 그럼 나 린넨만 입어야 되냐? 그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셔츠를 입는 것보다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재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의 룩을 훨씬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린넨이 준비가 됐다, 다른 여름 셔츠를 찾는다 한다면 저는 이런 소재의 셔츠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여름 기본템은 카라티입니다. 여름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깔끔한 남친룩뿐만 아니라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까지 활용 가능한 거예요. 진짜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죠. 일 순위 컬러 추천.
저는 블랙.
남자는 블랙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 컬러 굉장히 세련된 컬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블랙과 네이비 컬러만 있으면 피케티는 충분하다. 그래서 상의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준비를 하셔도 충분히 여름 코디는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옷을 잘 입는 남자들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바지 아니겠습니까?
그쵸. 너무 중요하죠.
어떤 바지를 입었는지에 따라서 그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기본 컬러, 핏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컬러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죠. 바지 기본 컬러는 어떤 거냐 라고 했을 때 가장 일 순위로 여러분 추천드릴 컬러는 점장님이 입고 계시죠? 블랙 컬러가 가장 기본적인 컬러인데, 근데 여름에는 블랙 컬러 조금 더워 보이거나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게 그레이 컬러예요. 그리고 다음 있어야 될 컬러는 베이지 컬러예요. 뉴트럴 계열의 컬러이기 때문에 룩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지거든요. 이렇게 belted가 되어 있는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벨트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룩을 심심한 걸 좀 덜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지를 추천드리고, 기본적인 슬랙스가 덥다, 시원한 바지 없냐, 그런 분들은 플리츠 팬츠를 추천드려요. 근데 이게 여름에 진짜 인기가 많지 않나요?
아, 많죠.
살랑살랑거리는 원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름에 매치하기 굉장히 좋고 실루엣 자체도 살짝 여유롭게 나와 있기 때문에 코디하기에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있어야 될 바지는 데님 팬츠예요. 기본적인 이런 데님 팬츠 하나만 딱 있더라도 어떤 상의와 매치 잘 어울리고 앞에 보여드린 상의와 다 매치를 하더라도 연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 기본템만 있으면 여러분들 여름 준비는 끝난 거예요. 근데 이런 기본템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점장님과 함께 저희가 같은 옷이지만 여러 가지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실 텐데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점장님과 같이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원 박래찬이라고 합니다.
옆으로 다 돌아보면 얼굴이 안 보여요. 키가 굉장히 크신데 스펙 한번 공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키 백팔십팔에 칠십육 킬로그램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부럽습니다.
아닙니다.
저랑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시는 것 같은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키가 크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예찬 씨의 이런 실루엣과 핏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칠십 대, 백칠십 후반은 점장님의 핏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단 같은 티셔츠 다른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저희 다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아, 맞죠.
네.
네.
Tapered 베이지 슬랙스와 브라운 컬러의 니트를 매치해서 깔끔한 남친룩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담백하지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베이지 계열의 바지를 매치해서 tone on tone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레이 같은 경우에 보시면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tone on tone으로 스타일링 했습니다. 톤을 맞춘 것만으로도 세련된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신발까지 너무 무겁게 가져가면 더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가벼운 슬리퍼를 매치해서 여름 코디를 완성을 한 거죠. 룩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실버 액세서리나 귀걸이나 안경이 더해져서 개성과 고급스러움을 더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반팔 니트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데 몇 사이즈 입고 계시나요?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로 하의랑 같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반팔 니트의 매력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굉장히 뚜렷해가지고 포인트가 잡힐 수 있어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드랍 숄더로 떨어져 있어서 어깨가 넓어 보이고요. 질감이 있기 때문에 룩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블랙 컬러는 오프닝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잖아요. 이런 all black 컬러를 조금 더 위트 있게 스타일링 하려면 조던이나 가벼운 스니커즈나 운동화를 믹스 매치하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내가 좀 옷 잘 입는 사람이구나, 내가 조금 더 힙한 느낌이 드는구나, 이런 게 느껴지고요. 은은한 실버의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디테일을 추가할 수가 있는 거죠. 몇 사이즈 입고 계시나요?
상의는 지금 엑스라지 입고 있고요. 하의는 지금 라지 입고 있습니다.
Tapered와 입었을 때 느낌과 여유로운 실루엣과 입었을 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무드에 따라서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찬 씨는 남친룩 끝판왕 드로우핏에서 일하고 계신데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공교롭게도 있습니다.
야, 남친룩 입어서 여자친구가 생기신 건지.
<laughs> 아, 네, 맞아요. 드로우핏 덕분에 제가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드로우핏으로 입는 것만으로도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 저희가 두 번째는 남자들의 기본템이죠. 셔츠를 활용한 여름 코디를 해봤습니다. 예찬씨 같은 경우에는 페이퍼 코튼 셔츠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코디를 만들어봤죠. 이렇게 심플한 코디라도 바스락거리는 소재가 들어가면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피부에 닿았을 때 이질감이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이질감이 나쁜 이질감이 아니라 내가 평소에 입던 거랑 조금 다르네 하면서 새로운 기분이 들어가지고 새 옷 입은 기분이다.
베이지 치노 팬츠 있잖아요. 이것도 드로우핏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이 바지랑만 매치를 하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완성이 되고, 슬리퍼도 나쁘지 않지만 스니커즈 잘 어울리고 운동화랑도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캐주얼 룩이지만 어른스러운 캐주얼이다. 저희 코디 한번 보여드리면 린넨 셔츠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린넨 셔츠의 매력이 풀어서도 입을 수 있고 접어서도 입을 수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드레스 셔츠는 이렇게 풀어서 입으면 옷 대충 입은 것 같고 안 입은 것 같잖아요. 근데 하지만 린넨 셔츠는 이렇게 풀어 헤치는 것만으로도 린넨만의 쿨함이 있잖아요. 그냥 꺼내서 와이드 팬츠랑 흐르는 자켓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고급스러운 리조트 룩이 완성이 되는 거죠. 단추를 풀어서 남자의 섹시함을 보여주는 것도 고급스럽게 입는 방법이다. 요트 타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요트 타면 진짜 환상이죠.
맞아요. <laughs> 신발은 너무 무겁게 가는 게 아니라 샌들이나 가죽 소재의 슬리퍼를 가볍게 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장님 코디 한번 보여드리면 화이트 팬츠랑 린넨 셔츠를 코디를 하는 것만으로도 깔끔한 남친룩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셔츠 롤업 같은 경우에도 전완근에 살짝 걸쳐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 앞쪽이 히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남친룩 만들 수가 있고, 남친룩을 코디할 때 고급스럽게 입으려면 화이트 컬러의 팬츠를 매치하는 거예요. 여름에는 로퍼로 매치해도 나쁘지 않지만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첼시 부츠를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 드로우핏의 장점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남성분들이나 아주 쉽게 코디를 할 수 있는 기본템들이 정말 잘 갖춰져 있다는 거.
지나가다 봤을 때 어? 뭐지? 무난한 것 같은데 디테일이 잡혀 있으니까 특이해 보인다, 되게 깔끔하다, 잘 모르겠는데 멋있는 그게 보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드로우핏의 진짜 팁은 핏이 엄청 안정적이에요. 기본적인 아이템을 입으면 어깨가 좁아 보이거나 사이즈가 안 맞거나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 키가 백칠십 초반인데도 어깨 핏이나 다리 기장이 수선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 동양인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진짜 기본템 브랜드지 않나. 다음 코디 같은 경우에는 각자 입고 싶은 대로 한번 입고 나와보면 어떨까. 저희가 마지막 입고 싶은 옷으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는데 각자 룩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찬 분 또
제가 굉장히 all black을 선호하기 때문에 all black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반바지를 사용해서 더 무난해 보이지 않게 코디를 해봤고요. 가방도 같이 코디를 했고, 상의가 무지티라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가까이서 보면은 니트 재질로 디테일이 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거든요.
all black 코디할 때 질감 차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all black 매니아답게 스타일링 잘하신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게 입으려면 블랙 컬러 선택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점장님 룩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번엔 산뜻하게 흰색이랑 브라운색을 매치해서 독일군이랑 같이 색깔도 딱 맞춰서 입는 거를 선호를 해서
네. 티셔츠 같은 경우에 이 제품 어떤 제품인가요?
에센셜 베이직 티셔츠라고 가장 기본 티셔츠 중에 하나인데 통기성도 좋고.
일반적인 티 소재가 아니라 탱글탱글하고 살짝 광택감이 있는 티셔츠거든요. 심플하게 코디하더라도 룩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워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옆트임이 있기 때문에 앞쪽만 살짝 넣어서 스타일링 하신 포인트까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all white로 한번 입고 싶었어요. 남자분들이 도전하기는 어렵지만 남자분들이 입었을 때 매력적이고 그런 남자분들이 많이 입는 코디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화이트 컬러의 와이드 chino 팬츠와 화이트 니트를 깔끔하게 넣입해 스타일링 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코디를 할 때는 벨트까지 화이트를 하는 것보단 블랙 컬러의 벨트를 중간에 딱 넣어서 선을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이 세련된 디테일이 완성이 되고요. 벨트 컬러에 맞춰서 샌들을 딱 더해주시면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무채색이 가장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럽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무채색의 완벽한 정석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가! 어, 멘트가 오늘 주옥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여기 현대백화점 목동점에 와보니까 굉장히 좋은 매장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제 많이 오실 수도 있거든요. 구독자분들한테 그 약속하신 할인 다시 얘기해 줄 수 있습니까?
인스타 업로드를 저희 매장 와서 사진을 찍어서 인증을 해주시면 오 퍼센트 할인이 바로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백화점 한번 놀러 오면서 여기 보면은 영화관도 있거든요. 영화 한 편 보고 드로우핏 쇼핑하고 밥도 먹고 한 곳에서 데이트가 다 끝나기 때문에 여자친구와 함께 아니면 드로우핏 쇼핑을 하고 소개팅을 가면 된다. 오늘 드로우핏 매장 털기 컨텐츠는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가 착용한 자세한 제품 정보는 저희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실 분들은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장 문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 와서 한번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